1. 콘크리트의 압축강도 시험에서 공시체의 형상 및 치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원주형 공시체의 경우 HD의 값이 작을수록 압축 강도가 크다. 2. 지름이 150mm이고 길이가 300mm인 원주형 공시체에 대한 쪼개민장 시험 결과 최대 하중이 160kN이라고 할 경우 이 공시체의 인장 강도는 2. 2.26메가파스칼. 3. 오토클레이브 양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오토클레이브 양생은 고강도 콘크리트를 얻을 수 있어 철근 콘크리트 부재에 적용할 경우 특히 유리하다. 4. 한중 콘크리트에서 비볐을 때의 콘크리트 온도가 25도C, 주위의 대기 온도가 15도씨이고 비빈 후부터 타설이 끝났을 때까지의 시간이 2시간이 소요되었을 때 타설이 끝났을 때 콘크리트의 온도는 몇 도인가? 2. 22도씨. 5. 고강도 콘크리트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고강도 콘크리트의 workability 확보를 위해 A2 감수제를 사용함을 원칙으로 한다. 6. 잔골재의 유해물 함유량 한도를 나타낸 것 중 잘못된 것은 1. 염화물의 최대값은 0.3%이다. 7. 서중 콘크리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콘크리트는 비빈 후 즉시 타설하여야 하며 지연형 감수제를 사용하는 등의 일반적인 대책을 강구한 경우 이외에는 1.5시간 이내에 타설하여야 한다. 8. 경량 콘크리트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흡수율이 작다. 9. 구조물의 보강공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주입공법. 10. 급속 동결융해에 대한 콘크리트의 저항시험 방법에서 동결융해 1사이클의 소요시간으로 옳은 것은 2. 2시간 이상, 4시간 이하로 한다. 11. 구조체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 비파괴 시험에 사용되는 슈미트 해머로서 구조체가 경량 콘크리트인 경우 사용하는 슈미트 해머는 2. L형 슈미트 해머. 12. 시방배합 결과 단위잔 골재량 700kgm3, 단위 굵은 골재량 1300kgm3을 얻었다. 현장 골재의 입도만을 고려하여 현장 배합으로 수정하면 굵은 골재의 양은 3. 1340kgm3. 13. 15회의 시험 실적으로부터 구한 콘크리트 압축 강도의 표준 편차가 2.5메가파스칼이고 콘크리트의 설계 기준 압축 강도가 30메가파스칼인 경우 콘크리트의 배합 강도는 3. 33.9메가파스칼. 14. 일반 콘크리트의 비비기는 미리 정해둔 비비기 시간의 최대 몇 배 이상 계속해서는 안 되는가? 2. 3배. 15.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의 규정에 따라 기둥 부재에 타설한 고강도 콘크리트를 슬래브 기둥의 접합면으로부터 슬래브 쪽으로 0.6m 정도 내민 길이를 확보하여 콘크리트를 타설하였다. 기둥에 타설되는 콘크리트의 설계 기준 압축 강도가 52메가파스칼일 때 슬래브에 타설되는 콘크리트의 설계 기준 압축 강도는 얼마 이하의 값을 갖고 있어야 하는가? 2. 37메가파스칼. 16. 콘크리트 타설 및 다지기 작업 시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4. 내부 진동기를 사용하여 진동 다지기를 할 경우 삽입 간격은 일반적으로 1m 이하로 하는 것이 좋다.
17. 고유동 콘크리트의 특성을 평가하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2. 재료 분리 저항성 slump flow 600mm 도달 시간. 18. 현장 배합에 의한 재료량 및 재료의 계량값이 다음 표와 같을 때 계량 오차를 초과하여 불합격인 재료는 3. Fly ash. 19. 쇼크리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평활한 마무리면을 얻을 수 있다. 20. Prestressed 콘크리트의 그라우트의 품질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Bleeding률은 5% 이하를 표준으로 한다. 21. 다음에 주어진 조건을 이용하여 3점 시간법을 적용하여 activity time을 결정하면 3월 5일 5시간. 22. 콘크리트 포장 이음부의 시공과 관계가 가장 적은 것은 4. Primer. 23. 사장교를 케이블 형상에 따라 분류할 때 그 종류가 아닌 것은 1. Flat형. 24. 지하층을 구축하면서 동시에 지상층도 시공이 가능한 역타공법이 현장에서 많이 사용된다. 역타공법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3. 지하층 슬래브와 지하벽체 및 기초 말뚝 기둥과의 연결 작업이 쉽다. 25. 케이슨 기초 중 오픈 케이슨 공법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일반적인 굴착 깊이는 30에서 40m 정도로 침하 깊이에 제한을 받는다. 26. 토적 곡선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토적 곡선이 기선의 위쪽에서 끝이 나면 토량이 부족하고 아래쪽에서 끝이 나면 과잉 토량이 된다. 27. 쇼크리트 리바운드량을 감소시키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2. 분사 부착면을 거칠게 한다. 28. 댐 기초 처리를 위한 grouting의 종류 중 다음의 표에서 설명하는 것은 2. Consolidation grouting. 29. 교대 날개벽의 가장 주된 역할은 3. 교대 배면 성토의 보호 및 세굴 방지. 30. 수중 콘크리트를 타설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구는 다음 중 어느 것인가? 3. 트레미. 31. 전장비 중량 22톤, 접지장 270cm, 캐터필러 폭 55cm, 캐터필러의 중심거리가 2m일 때 불도저의 접지압은 얼마인가? 2. 0.74 kgcm2. 32. 항타 말뚝은 주로 해머를 이용하여 말뚝을 지반에 근입시킨다. 다음 중 항타 말뚝에 사용되는 디젤 해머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연약 지반에서 매우 유용하다. 33. 운반 토량 1200m3을 용적이 8m3인 덤프트럭으로 운반하려고 한다. 트럭의 평균 속도는 10km/시간이고 상하차 시간이 각각 4분일 때 하루에 전량을 운반하려면 몇 대의 트럭이 필요한가? 1. 10대. 34. 토취장에서 흙을 적재하여 고속도로의 노체를 성토코자 한다. 노체의 다짐을 시행할 때 자연상태 때의 흙의 체적을 1이라 하고 느슨한 상태에서 1.25 다져진 상태에서 토량 변화율이 0.8이라면 본공사의 토량 환산계수는 1. 0.64. 35. 주공정선의 성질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4. 활동의 연속이 최단 공기를 갖게 되며 자원 배당 시 조정이 가능한 활동이다.
36. TBM에 의한 굴착의 특징이 아닌 것은 4. 복잡한 지질의 변화에 대응이 용이하다. 37. 다음의 표에서 설명하는 흙막이 굴착 공법의 명칭은 4. 아일랜드 공법. 38. 아스팔트 포장 표면에 발생하는 소성 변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침입도가 작은 아스팔트를 사용하거나 골재의 최대 치수가 큰 경우에 발생하기 쉽다. 39. PERT와 CPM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작업에 편리한 인원수를 합리적으로 결정할 수 없다. 40. 절토 사면의 안전율을 증대시키기 위하여 적용하는 사면 보강공법이 아닌 것은 2. 숏크리트. 41. 강재의 가공법에 의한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제강. 42. 양질의 포졸란을 사용한 콘크리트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4. 초기 강도는 크나 장기 강도가 작아진다. 43. 암석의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층리, 암석을 구성하는 조암광물의 집합 상태에 따라 생기는 눈 모양. 44. 도로의 표층 공사에서 사용되는 가열 아스팔트 혼합물의 안정도 시험은 어느 방법으로 판정하는가? 3. 마샬 시험. 45. 석재를 모양에 따라 분류할 경우 다음의 표에서 설명하는 것은 3. 각석. 46. 콘크리트용 혼화제인 AE제에 의한 연행 공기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3. 단위장 골재량이 많으면 연행 공기량은 감소한다. 47. 어떤 콘크리트용 굵은 골재의 유해몰인 점토 덩어리의 함유량이 0.20%였다면 연한 석편의 함유량은 최대 얼마 이하여야 하는가? 3. 4.8%. 48. 시멘트의 응결시험 시 습기함이나 습기실의 상대 습도는 몇 퍼센트 이상이어야 하는가? 4. 90%. 49. 아스팔트 시료를 일정 비율 가열하여 강구의 무게에 의해 시료가 25.3mm 내려갔을 때 온도를 측정한다. 이는 무엇을 구하기 위한 시험인가? 4. 연화점. 50. 다루기 쉽고 안전하여 안전폭약이라고도 하며 흡습성이 보통 폭약보다 크므로 취급 시 방습에 특히 유의를 해야 하나 값이 저렴하여 채석, 채광, 갱 등의 발파에 많이 사용하는 폭약은 1. 질산 암모늄계 폭약. 51. 시멘트의 주요 조성광물 중 중용열 포틀랜드 시멘트의 장기 강도를 높여주기 위해 그 함유량을 다른 포틀랜드 시멘트보다 증가시키는 성분은 2. C2S. 52. 다음 실험 결과에서 굵은 골재의 마모 감량으로 옳은 것은 1. 32%. 53. 토목섬유가 힘을 받아 한 방향으로 찢어지는 특성을 측정하는 시험법은 무엇인가? 1. 인열강도 시험. 54. 다음은 재료의 역학적 성질에 대한 설명이다. 옳게 연결된 것은 4. 푸아송 효과 재료가 하중을 받았을 때 변형이 일어남과 동시에 이와 직각 방향으로도 함께 변형이 일어나는 현상. 55. 수지혼입 아스팔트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신도가 크다. 56. 콘크리트용 혼화제로 실리카퓸을 사용한 경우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4. 단위 수량과 건조 수축이 감소된다.
57. 건설 공사에 사용되는 흑색 화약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4. 폭발력이 강하여 위험하고 수중에서도 폭발시킬 수 있어 수중 폭파에 많이 사용된다. 58. 목재의 강도에 대하여 바르게 설명한 것은 2. 일반적으로 섬유의 평행 방향의 인장 강도는 압축 강도보다 크다. 59. 잔골재 A의 조립률이 2.5이고 잔골재 B의 조립률이 2월 9일 때 이 잔골재 A와 B를 섞어 조립률 2.8의 잔골재를 만들려면 A와 B의 질량비를 얼마로 섞어야 하는가? 3, 1, 3. 60. 콘크리트용 골재로서 부순 굵은 골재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동일한 물시멘트비인 경우 강자갈을 사용한 콘크리트보다 압축 강도가 10% 정도 낮아진다. 61. sounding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3. 압입식 sounding의 대표적인 방법은 standard penetration test이다. 62. 다음 표는 흙의 다짐에 대해 설명한 것이다. 옳게 설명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1. 63. 현장에서 완전히 포화되었던 시료라 할지라도 시료 채취 시 기포가 형성되어 포화도가 저하될 수 있다. 이 경우 생성된 기포를 원상태로 용해시키기 위해 작용시키는 압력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3. 배압. 64. 직경 30cm의 평판 재하 시험에서 작용 압력이 30tm일 때 평판의 침하량이 30mm이었다면 직경 3m의 실제 기초의 30tm에 압력이 작용할 때의 침하량은 2. 99.2mm. 65. 다음 그림과 같은 PQ 다이어그램에서 KF선이 파괴선을 나타낼 때 이 흙의 내부 마찰각은 3. 38.7도. 66. 기초폭 4m의 연속 기초를 지표면 아래 3m 위치의 모래 지반에 설치하려고 한다. 이때 표준 관입 시험 결과에 의한 사질 지반의 평균 N값이 10일 때 극한 지지력은 2, 210 TME. 67. 어떤 흙의 입도 분석 결과 입경 가척 곡선의 기울기가 급경사를 이룬 빈입도일 때 예측할 수 있는 사항으로 틀린 것은 4. 투수 계수는 작다. 68. 통일 분류법으로 흙을 분류할 때 사용하는 인자가 아닌 것은 4. 군지수. 69. 통일 분류법으로 흙을 분류할 때 시용하는 인자가 아닌 것은 4. 군지수. 70. 유선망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유선 사이에서 수두 감소량은 동일하다. 71. 사면 안정해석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절편법은 흙이 균질하지 않아도 적용이 가능하지만 흙 속에 간극수압이 있을 경우 적용이 불가능하다. 72. 흙시료 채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교란의 효과는 소성이 낮은 흙이 소성이 높은 흙보다 크다. 73. 다음 그림과 같은 지표면에 두 개의 집중하중이 작용하고 있다. 3T의 집중하중 작용점 하부 2m 지점 A에서의 연직하중의 증가량은 약 얼마인가? 1. 0.37 tm2. 74. 어떤 흙에 대한 일축 압축 시험 결과 일축 압축 강도는 1.0 kgcm2, 파괴면과 수평면이 이루는 각은 50도였다. 이 시료의 점착력은 2. 0.42 kgcm2. 75. 내부 마찰각 30도, 점착력 1.5 tm2, 그리고 단위 중량이 1.8 tm3인 흙에 있어서 인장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깊이는 약 얼마인가? 3. 2.87m. 76. 다음 그림과 같은 폭 1.2m, 길이 1.5m인 사각형 얕은 기포에 폭방향에 대한 편심이 작용하는 경우 지반에 작용하는 최대 압축응력은 1. 29.2 tm2.
77. 그림과 같이 3m 곱하기 3m 크기의 정사각형 기초가 있다. 테르자기 지지력 공식을 이용하여 극한 지지력을 산정할 때 사용되는 흙의 단위 중량 감마E의 값은 3, 1.43 tm3. 78. 어떤 흙의 변수의 투수 시험을 한 결과 시료의 직경과 길이가 각각 5.0cm, 2.0cm이었으며 유리관의 내경이 4.5mm, 1분 10초 동안에 수두가 40cm에서 20cm로 내렸다. 이 시료의 투수 계수는 3, 1.60 곱하기 10-4cm 매초. 79. 지표면에 4tm의 성토를 시행하였다. 압밀이 70% 진행되었다고 할 때 현재의 과잉간극수압은 2, 1.2 tm2. 80. Sand drain 공법에서 sand pile을 정삼각형으로 배치할 때 모래기둥의 간격은 2, 38cm.